만성신부전증의 가장 큰 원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당뇨병이고요. 두 번째는 고혈압이고, 세 번째는 만성신장염입니다. 그래서 이제 특히 이 당뇨병, 고혈압이 주된 원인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즘 이제 고혈압, 당뇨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지 않습니까? 당뇨병 환자가 이천십 년에 이백만 명이었는데 이천십오 년 통계를 보면 이백오십만 명으로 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합병증으로 오는 게 만성신부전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사구체가 이제 신장에 혈액을 거르는 장치인데 여기가 이제 망가지고 여과 장치에 구멍이 생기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신장이 망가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이 한마디로 원인은 대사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혈액에 노폐물 독소가 많이 쌓이고 혈액이 뻑뻑해지고, 예, 이렇게 되면 이제 혈액순환 장애가 오겠죠. 그럼 이제 이게 사구체가 이제 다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여기가 이제 막히고 구멍이 생기고 뭐 이렇게 여과장치가 고장이 나니까, 예, 당연히 이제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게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만성 신부전증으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이, 예, 기존의 고혈압 당뇨 환자분들이, 예, 혈압, 당, 혈당 관리가 잘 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만성 신장염인데, 예, 주로 사구체 신염이 원인입니다. 근데 이, 이 원인은 주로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에요. 그래서 이제 내 몸의 면역 세포가 신장을 공격해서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. 예, 그래서 신장 사구체가 망가져서, 예, 또 신장, 어, 만성 신부전증이 오게 되죠. 이 경우는 이제 면역계 질환이기 때문에, 예, 예, 여기 면역에 대한 관리가 또 중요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주된 원인은, 예, 이제 평소에 이게 대사질환이 오는 게 이제 문제죠. 그래서 이 대사질환은 한마디로 생활습관병이거든요. 예, 과도한 칼, 칼로리 섭취. 예, 그렇게 칼로리 섭취를 많이 하면서, 어, 운동은 부족하게 되고, 뭐 이러니까 이제, 예, 우리 몸에, 예, 대사 기능이 깨져서, 예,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으로 이 만성 신부전증이, 예, 오기 때문에, 예, 생활 습관 관리가 제일 중요하겠죠. 그리고, 어, 혈압 관리, 혈당 관리, 그 다음에 면역 관리, 이제 이게 중요하게 되겠습니다.